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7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어서 그 입의 잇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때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유한한 세상의 왕국, 영원한 인자의 나라, 이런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면 바벨론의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고 또 환상과 계시를 받게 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이 굉장히 판타지한 이야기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 세상 왕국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 가운데서 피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네 바람이 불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나오는 이 바다라고 하는 것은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스르는 이런 세상의 속성을 나타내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바닷속에서 네 마리의 짐승이 나오는데 사자, 곰, 표범 모양을 한 세 짐승과 그리고 넷째 짐승으로 표현된 그런 짐승들이 바닷속에서 나오는 것을 이 다니엘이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네 짐승은 앞으로 전개될, 그러니까 앞으로 세상 속에서 전개될 세상의 왕국, 세상의 권세를 나타내는 그런 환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네 짐승이 갈수록 잔인하고 무서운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 왕국, 세상의 권세는 갈수록 폭력적이고 잔인하고 그리고 굉장히 무서운 그런 성격을 내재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시간이 갈수록 인류의 역사는 갈수록 폭력적이고 그리고 패륜적이고 그리고 폭압적이고 타락하게 되어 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 속에서 악은 갈수록 더욱 하나님 앞에 거세게 저항하고 그리고 우리를 더 무서운 폭력과 그리고 그 죄악 속으로 끌고 들어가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의 원리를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교회에서 비전을 가지고 큰 꿈을 꾸고 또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을 은혜롭게 나눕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그와 같이 하나님께 귀히 쓰임되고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이것보다도 더 우선되는 전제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모든 초점을 오늘 우리 삶에 일어나고 있는 상황과 형편에 두면 안 되고 오직 주님께 우리의 모든 초점을 다 맞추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뒤집어지고 사람들이 다 주님을 떠난다고 할지라도 나는 영원한 통치자요 주권자요 또 그리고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그 분명한 믿음 가운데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이 결단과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우선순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많이 어렵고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시험과 유혹이 많을지라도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 분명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니엘이 또 다른 환상을 보게 되는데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하늘 보좌에 좌정하고 계신 것을 봅니다. 그분의 옷은 눈같이 희고 머리털은 양털같이 깨끗하며 그 앞에 수많은 천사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흰색은 거룩함과 순결함을 나타내는 상징입니다. 즉 다니엘이 본 환상은 다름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좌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순결하시고 죄와 전혀 무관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권세와 영광의 나라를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인자 같은 이, 이 인자는 성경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으로 자주 사용됩니다. 인자라는 말은 신약 성경에서 84번 사용되는데 그 중에서 81번은 복음서에서 사용됩니다. 그래서 인자 같은 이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서 성육신하여 오신다는 말씀이고, 그분에게 모든 권세와 나라가 주어질 것이라는 것, 그리고 그것이 영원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영원 무궁토록 우리를 통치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소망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희망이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이 힘들고 세상이 험악하고 세상이 혼란하고 갈수록 어려워지지만 우리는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그분의 통치 가운데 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한 주간을 살아가시는데도 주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시고, 그리고 이 12월 한 달을 살아가는 내내 주님과 함께 주님의 뜻대로 사셔서 주님이 또 우리 삶 가운데 주시고자 하시는 그 풍성한 은혜들을 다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험악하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다니엘이 본 환상처럼 우리가 사는 세상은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혼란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통치하고 계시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 삶의 소망이 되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그 뜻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울수록 더욱더 주님만을 철저히 믿고 따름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강력하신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그리고 이 12월 한 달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방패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노래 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좋아. 그 힘찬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옷자락이라. 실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